자, 수투 적분교재 이천이십사 269번 실수 A에 대해서 두 함수 fx, gx, fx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차 함수고 gx는 integral 이에서 x까지 t-a ft dt. 일 차식 넣으면 이 차식이고 적분하면 삼 차 함수겠네요. 네. 최고차항 계수가 삼분의 이죠. 그죠? 미분하면 이거 이 차 계수가 이인 이 차 함수죠. 네. hx가 fx, gx 곱한 거랍니다. 사 차 함수네요. h형이 최대값 구하랍니다. hx는 어떤 점에서 접선이 x축이랍니다. 절대값은 전체 절대값 x축 아래 그 접어 올린 게 x축의 평행한 직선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의 최대값이 사랍니다. 그러면 이런 거는 되면 안 되겠죠. 접어 올리면 네, 최대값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죠. 네, 극대값을 가지지 않을 때입니다. 어, 극소값밖에 없는 거 이런 꼴이면, 그죠? 접어 올리면 네 개 되는 거죠. 근데 접해야 되니까 이런 꼴이 돼야 되는 거죠. 삼중근 가질 때다 그 말입니다. 이렇게 될 때, 이렇게 될 때 두 가지가 있겠네요. 그죠? 네. 그래서 에프엑스는 최고차항계수 이로 묶으면 에프 이분의 a가 영이고, 네. 이거 여기다가 대입하면, 네, 제가 이야기했던 것 최고차항계수 삼분의 이 삼차함수고 아래 것 윗것 같으면 영이니까 g가 영이고 g prime x는 t 자리 x 넣으니까 이로 묶으니까 네, 이 엑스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이분의 a죠. hx는 이거 두 개 곱하니까, 그죠? 최고차항계수가 삼분의 사인 어, 어, 죄송합니다. 삼분의 사, 사차함수인데, 네. 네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 아까 가나 조건 때문에 네. 삼중근 알파를 가져야 된다고 말입니다. 네. 알파 베타 달라야 되겠죠. hx는 최고차항계수가 삼분의 사인 사차함수 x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x 마이너스 베타 꼴인데 어, 에프 이분의 a가 영이죠. 그 다음에 지가 영이기 때문에 여기 이분의 a를 넣으면 요거 때문에 영이 되고 이를 넣으면 요거 때문에 영이 되죠. 근데 이분의 a가 이가 될 수도 있죠. 그리고 이분의 a가 이가 될 때 아닐 때 나눠서 이분의 a가 이가 될 때가 a는 사죠. 그죠? a가 사니까 어, 여기 사를 넣으시면 엑스 마이너스 인수 가지고 g도 엑스 마이너스 인수 가지니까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, 에이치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이상을 가지니까 지금 세제곱짜리 하나 있고 일 차 하나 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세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죠. 최고차항 계수가 삼분의 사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나왔습니다. 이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. 여기 이 자리에 사를 집어넣으니까 에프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지엑스죠. 네. 그래서 이게 이거하고 같으니까 항등식이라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 날리면 이도 날리고 지엑스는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엑스 마이너스 베타인데 지엑스는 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에프티 자리에 이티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네. 그 다음에 G prime A가 사니까 이거 이고 G prime 사는 영이죠. 그죠? 그래서 음, 지엑스 여기 이에서 접하죠. 네. 일 대 일 대 일 되죠. 사에서 영이니까 요 경우는 아닌 거죠. 네. A가 이가 되면 음수가 돼야 되죠. G prime 이도 영이고 G prime 사도 영이니까 여기 사 집어넣으시면 그래서 이렇게 접해야 됩니다. 그래서 베타가 오라는 거 이 비율 관계로 따진 겁니다. 이 대 일. 그래서 베타는 오가 되어서 에이치엑스가 나왔습니다. 지엑스도 나왔죠. 그죠? 그래서 에이치영을 구했더니 삼분의 백육십입니다. 이제 A가 사가 아니면 이거 두 개 달라요. 그러면 이분의 A가 삼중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삼중근이 될 때도 있죠. 그죠? 근데 이가 삼중근이 되면 이게 지금 에프엑스가 이를 여기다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A가 나오니까 지엑스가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이죠. 그럼 G'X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인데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없죠. 그죠? 이분의 A가 이가 되고 이분의 A가 이가 될 수 없잖아요. A는 사이고 A는 이가 될 수가 있나요? 안 되죠. 그래서 모순입니다. 네, 아, G'X, G'X 지금 지엑스 구했고 G'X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꼴이 안 되죠. 네. 완전 제곱꼴 되려면 A가 영 되는 것밖에 없는데 안 되잖아요. X제곱, 이엑스제곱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안 되죠. 그래서 모순이고. 자, 이 경우 에프엑스가 음, 여기다 이 하나 곱해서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하나 빼면 되죠. 나머지 삼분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a 제곱 엑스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a에서 접하고 접하는 경우가 이분의 a가 이보다 작을 때 이보다 클 때가 있죠. 여기 이 대 일, 여기 일 대 이 네, 되는 점 구해봤더니 둘 다 육분의 팔 플러스 a입니다. 그게 a가 돼야 되죠. 지금 이분의 g prime 이분의 a가 영이고 g prime a가 영이니까. 그랬더니 a가 오분의 팔이니까 오분의 사니까 이 경우네요. 그죠? A 값 구했습니다. 그래서 에이치엑스 나왔습니다. 여기다가 오분의 팔을 집어넣은 거죠. 그래서 에이치영을 구했더니 삼백칠십오분의 오백십인데 이게 더 크죠. 그죠? 기껏해 일 점 얼마인데 이거는 많이 크죠. 그래서 최대값은 삼분의 육십에서 답은 백육십삼입니다. 네, 필기.